살면서 내 삶이 빨간불 신호등 같다는 생각을 한다. 기억도 나지 않는 어느 지점에서부터 그대로 멈춘 듯해서. 도로 위를 달리다가 빨간불 때문에 잠시 멈춰선 차량 같다는 말이 아니다. 그냥 빨간불만 들어온 채 망가진 신호등 그 자체 같다는 말이다. 세 달째다 밖으로 안 나간 지. 무슨 요일인지 며칠인지 주말인지 평일인지도 잘 모르겠다. 또 하루 시작이다. 나도 처음엔 잘 살아보려고 했다. 나름대로 일도 열심히 하고 돈도 모으려고 했다. 하지만 애초부터 혼자였던 나는 하는 것마다 실수투성이에 잘하는 것도 하나 없는 나는 어떤 일도 적응하기가 힘들었다. 해가 뜨면 하루가 새로 계속 시작되는 것 같아서 싫었다. 그런데 해를 막는 것도 쉽지가 않다. 죽는 게 더 힘들었다. 언제부터 내가 혼자였냐고 물으신다면 그건 나도 알 수 없는 아주 오래전 한 사건에서 출발한다. 신은 인간을 만들면서 서로 사랑하며 함께 살기를 원했다. 인간에게 가족을 주고 친구를 주고 사랑을 줬다. 하지만 신도 수없이 많은 인간을 만들다가 힘들 때가 왔을 것이다. 그때 다른 신이 끼어드는 것이다. 그 신은 실력도 없으면서 인간을 만들어 보려고 하다가 중요한 것들을 빼먹은 것이다. 가족도 친구도 사랑도 아무것도 없는 외톨이로. 2012년 현재의 나, 그게 바로 신이 실수한 작품인 나다. 세상에서 살기가 힘들어서 내가 생각해낸 새로운 방법은 집에서 나오지 않고 사는 거였다. 혼자 사는 것도 처음엔 어려웠다. 집 밖에 나가질 않으니 샴푸 하나, 휴지 하나를 써도 새로 사기가 힘들었다. 그래서 내가 생각한 방법은 배달이었는데 사람을 피하는 것도 처음엔 쉽지가 않았다.
여기도 놓고 할까요?
사람들과 닿는 게 싫다. 단지 돈을 주고 물건을 받고, 돈을 주고 물건을 받고. 가끔 이런 배달원이 너무 싫다. 예전부터 혼자이긴 했지만 혼자 오래 있으니까 복잡한 생각이 사라지는 것 같아서 좋다. 나 혼자니까 실수해도 뭐라고 할 사람도 없고 짜증내는 사람도 없고 다른 사람에 치여 살 일도 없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살아도 되고.
아, 안 돼. 제발. 아, 또 눈 떠버렸다. 한 달째 집안에서 혼자 살기로 결심한 지 한 달이 되는 날이다. 아침은 야속하다. 안 왔으면 하고 간절히 기도해도 어김없이 찾아와서 괴롭힌다. 살면서 내 삶이 빨간불 신호등 같다는 생각을 한다. 기억도 나지 않는 어느 지점에서부터 그대로 멈춘 듯 해서 그냥 빨간불만 들어온 채 망가진 신호등 그 자체 같다는 말이다. 언제 이렇게 고장났는지, 왜 고장났는지 기억도 잘 안 난다. 내가 처음부터 혼자였던 건 아니다. 나에게도 친구가 있었고 남자친구도 있었다.
저 강아지 키우는데 진짜 브라운인 줄 알았어.
헤어지자.
그런데 항상 나는 관계에 있어서 실수투성이었고
나 여자 생겼어. 헤어지자.
항상 사람들로부터 거절당하기 일쑤였다. 그렇게 한 번, 두 번 관계를 망치면서 언젠가 나아질 거라 생각했는데 매번 결과는 똑같았다.
헤어지자. 헤어지자고. 그만해.
남자에게 차이고 나서 어김없이 집으로 돌아와 울기 시작했었는데 어느새 습관이 되어버렸다. 거절이 무서워서 혼자가 된 지금도 내 기구한 운명이 서러워서 매일매일 울기 시작했다.
저 사람은 뭐가 저렇게 슬픈 거지? 5, 4, 3, 2, 1. 일주일째 이 시간이 되면 여자의 울음소리가 끊이질 않는다. 저녁은 항상 일찍 먹고 컴퓨터를 하다가 잠이 들곤 했다. 그런데 이젠 늦은 저녁에 밥을 먹고 컴퓨터를 잘 보지도 않는다. 늘 10시가 되면 하던 청소도 잘 하지 않는다. 다만 벽에서 들려오는 울음소리가 궁금할 뿐이다.
5, 4, 3, 2, 1. 울음소리가 없다.